우와, 하준이 옥수수 맛있어요? 음. 음.
엄마?
엄마도 파스타 먹지?
바.
와. 음. 와. <laughs> 야미.
엄마?
음, 이모. 우와. 우와, 하준이 옥수수 잘 먹네. 음. 음. <laughs> 음. 그렇게 먹으면은 하준이 옥수수를 못 먹는데 옆으로 옳지. 옳지. 아, 이거 잘 먹네. 음, 거기 떨어졌지? yumyum. 하준이 파스타도 한번 먹을까?
바.
음, 파스타.
바.
음, 파, 파스타.
바. 바.
옳지. 음.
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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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
어, 엄마 거 있어. 엄마 여기 있는데? 응.
마, 마.
음, 엄마 있어요. 엄마 있어요.
마, 마.
진짜? 음.
음.
음. <laughs> 맛있게 먹어요. 음.
마마.
음.